준호 채널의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날 우리는 암호화폐 세계의 깊이에 뛰어들어 밈 토큰에 대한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프로젝트를 고려합니다. 이건 슬픈 일이야 암호화 산업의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혁신, 정서적 참여 및 전략적 관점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슬픈 것은 무엇입니까? 엑시즈? 암호화 세계는 항상 인터넷 밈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사단트는 배낭을 가진 슬픈 개미에 대한 인기 있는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이는 낙관적인 느낌으로 실패의 순간을 완벽하게 전달합니다. 그러나 무엇이 단순한 밈보다 슬픈 것을 더 많이 만드는가? 그것은 단지 재미있는 토큰이 아니라 사려 깊은 토크노믹스, 강력한 커뮤니티 및 장기적인 비전을 갖춘 본격적인 생태계입니다. 사단트는 유머, 기술 및 강력한 철학을 결합한 독특한 밈 토큰입니다. 그의 개념의 중심에는 인내, 인내 및 어려움 극복을 상징하는 슬픈 개미, 슬픈 개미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토큰이 아니라 투자자와 사용자의 관심을 끌고 유지하기 위해 모든 요소를 신중하게 생각하는 전체 생태계입니다. 솔라나 블록체인은 우연히 프로젝트의 실행을 위해 선택되었습니다. 솔라나는 높은 transaction 속도, 최소한의 수수료 및 높은 확장성을 제공하여 사단트에게 이상적인 플랫폼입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경쟁 우위를 제공하고 사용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더라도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프로젝트의 철학 사단트는 소유자에게 수익성이 있는 도구가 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가장 작은 노력이라도 올바른 전략과 팀의 지원을 받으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프로젝트의 창조와 사명의 역사. 사단트의 이야기는 유머뿐만 아니라 개념의 깊이도 돋보이는 토큰을 만드는 아이디어로 시작됩니다. 연구팀은 열심히 일하는 것과 끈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개미의 이미지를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 청중들에게 반향을 일으키는 강력한 은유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임무는 지원, 유머 및 공유 목표를 기반으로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사단트 팀은 밈 토큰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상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암호화 산업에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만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사단트가 독특합니까? 슬픈 개미 밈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이천이십일 년에 등장했으며 즉시 관객, 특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싸우고 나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사단트는 이 이미지를 가지고 단결과 힘의 상징으로 바꿉니다. 그것은 밈 이상의 것입니다. 투명성 및 보안, 사단트는 절대적인 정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몇 가지 핵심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 퍼센트 구매 및 판매 수수료. 이는 사용자에게 편리함과 유동성을 제공합니다. 불유동성, 아무도 시장을 조작할 수 없습니다. 계약 소유권 포기는 프로젝트를 지속 가능하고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는 완전한 분권화입니다. 야심찬 목표. 사단트는 또 다른 밈 토큰이 아닙니다. 로드맵에는 가장 큰 중앙 집중식 거래소의 상장, 잘 알려진 콜과의 파트너십, 시가 총액 일억 달러 달성. 금융 관점. 당신은 낮은 대문자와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진 프로젝트를 찾고 있다면 다음 슬픈 이상적입니다. 다음은 현재 및 계획된 성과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현재 시가총액은 가구 백만 미만이며 이는 새로운 투자자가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대상 마크, 십 달러 백만 인식을 달성, 삼십 백만 시장에서 위치를 확보, 일억 달러 글로벌 수준에 대한 액세스. 사단트는 이미 우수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생각 일일 거래량이 초과 사백천, 그리고 코인게코와 코인마켓캡의 상장 프로젝트의 신뢰성을 강화한다. 토큰노믹스 및 구조 더 토큰노믹스는 투자자를 위해 슬픈 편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토큰의 총수 덤 월, 조, 일번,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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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회, 거래 수수료의 완전한 부재는 밈 동전의 세계에서 드문 일이다. 보안탄 유동성 및 통제 포기는 장기적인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왜 사단트를 선택합니까? 감정적 인 연결이 있는 독특한 밈 사단트는 단지 동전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이야기입니다. 밈은 매우 인기가 있어 그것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이 슬픈 개미에서 즉시 자신을 인식합니다. 성공적인 밈 토큰의 핵심 요소는 커뮤니티입니다. 사단트는 참가자들이 성공을 공유하고 서로를 지원하며 공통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식민지입니다. 솔라나 플랫폼은 솔라나 생태계의 첫 번째 토큰이며 그 자체로 독특한 특징입니다. 솔라나의 높은 속도와 낮은 수수료는 투자자들에게 슬픈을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도로지도 첫 번째 단계, 같은 레이듐 등 덱스의 목록 및 삼백만 자본화, 또 두 번째 단계, 섹스 종료 및 일천만 달러의 자본화, 또 에스 번째 단계, 일억 달러 달성 및 글로벌 인정, 또 글로벌 미션. 사단과 같은 밈 동전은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문화적 현상입니다. 사단트는 대중적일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유용하게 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솔라나의 기술 기반은 단순한 플랫폼이 아니라 블록체인 기술 리더입니다. 그것의 특징은 고속을 포함한다. 솔라나는 초당 육십오천 transaction까지 처리, 이는 사단트 토큰과 즉시 transaction을 제공합니다. 낮은 수수료로 초보자 투자자부터 경험이 풍부한 거래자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이 플랫폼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확장성 사단트는 솔라나 인프라 덕분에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성장시키고 서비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장점은 장기 투자를 찾는 사람들에게 사단트를 신뢰할 수 있는 선택으로 만듭니다. 카단트 프로젝트 로드맵은 여러 단계의 개발을 다루는 야심찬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구축팀은 소셜 네트워크, 포럼 및 암호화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을 통해 사용자를 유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충성 토큰 소유자의 기반을 만드는데 도움이, 혁신의 통합 staking의 도입, 토큰의 가치와 그 사용의 다양성을 증가 entity 및 기타 기능, 수집가와 플레이어가 사용할 수 있으며 이는 프로젝트에 대한 추가 수입원을 창출합니다. 주요 거래소에 상장 인기 있는 거래소에 대한 액세스는 토큰의 유동성과 글로벌 청중에게 가용성을 보장합니다. 생태계의 확장은 게임 플랫폼과 DeFi 애플리케이션과 사단트의 통합으로 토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슬픈 개미의 이미지는 관객과 강한 감정적 인 연결을 생성 동정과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슬픈 개미의 주요 특징은 투자자 감정적 인 참여의 매력적 독특한 특성의 수에 의해 구별된다. 혁신적인 기능, staking의 도입, 게임 플랫폼과의 통합은 사단트를 보편적으로 만듭니다. 팀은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를 게시하고 계획과 성과를 공유합니다. 낮은 진입 임계값은 넓은 audience in 개념의 고유성. 슬픈 개미의 이미지는 마케팅 기법, 하지만 관객과 공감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철학의 일부가 아니다. 내 의견으로는 사단트는 다른 밈 토큰과 구별 주요 장점을 가지고 있다. 기술적 우수성. 솔라나의 사용은 프로젝트의 지속 가능성, 확장성 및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장기 전략 사단트는 단기 이익뿐만 아니라 본격적인 생태계를 만드는 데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투자자에 대한 매력, 낮은 진입 임계값과 높은 성장 전망은 새로운 시장 참여자에게 슬픈 매력을 만듭니다. 왜 사단트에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까? 초기 단계 투자자는 성장 잠재력이 최대인 단계에서 프로젝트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강력한 커뮤니티, 충성도가 높은 사용자 기반은 토큰의 개발 및 대중화를 지원합니다. 혁신. 이 프로젝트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으며 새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을 제공합니다. 결론 슬픈 대한 개인 의견 제공된 자료 및 링크의 상세한 분석 후 슬픈 매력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커뮤니티, 더 텔레그램, 트위터 및 디스코드 플랫폼의 적극적인 존재는 참가자의 참여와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을 나타냅니다. 투명성, 계약 소유권 및 탄 유동성의 포기는 분권화 및 보안에 대한 욕구를 강조합니다. 야망 구체적인 목표와 마감일을 가진 명확한 로드맵은 팀의 의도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모든 밈 토큰과 마찬가지로 사단트는 시장 심리와 관련된 높은 변동성 및 위험에 노출됩니다. 투자자는 투자하기 전에 기회와 위험을 신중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사단트는 독특한 개념과 성장 잠재력을 가진 흥미로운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인기 있는 과 활발한 커뮤니티와의 감정적 연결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사단트는 단순한 밈 토큰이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술, 창의성 및 커뮤니티를 결합하여 암호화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당신은 거대한 잠재력을 가진 독특한 프로젝트의 일부가 되고 싶은 경우에 사단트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준호 채널에 가입하고 코멘트에 의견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 회서는 암호화폐 세계에서 가장 유망한 프로젝트를 계속 탐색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머물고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